아, 여기 지금 예, 셀이라고 예, 이렇게 지금 예.
<laughs> 당돌이님께서 차 예쁘다고 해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당돌이님.
그렇죠? 차 너무 예쁘죠?
예.
이게 남성분들은 다 예쁘다 하지 않아요?
그렇죠. 네.
<laughs>
티볼리 에어를 말씀하신 것 같긴 한데, 예.
아, 그래요?
아무튼 요거 이제 신형 G80 차량이죠. 지금 신형 그 더 올뉴 G80 그리고 2.5 가솔린 터보의 사륜구동입니다.
네.
사륜구동 차량이고 연식은 지금 21년 9월, 예, 21년 9월에 등록이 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주행거리가 현재 한 53,160km 정도 예, 운행을 한 차예요.
네. 네. 그쵸?
그리고 지금 이 차량도 앞서 소개해드린 차량과 마찬가지로 이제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할인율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맞아요.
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55만 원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데, 아셔야 될 게 지금 이 차가 2년밖에 안 됐는데 원래 신차 가격이 한 6,470만 원 정도, 예, 한 차량이고, 지금은 이제 저희가 원래 공식 판매가에서 55만 원 할인해 가지고 지금 광고가가 4,715만 원이네요.
네. 맞아요. 네. 아! 와.
네.
맞아요.
네.
4,715만 원. 당돌이님께서 검은색인가 쥐색인가 구분이 안 됩요 해주셨어요.
아, G색이 맞습니다.
쥐색이에요?
네네, G색입니다.
맞아요.
네네, G색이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그리고 아마 제가 시세를 또 검토를 해봤었는데 저 이제 할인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지금 가격이 저렴한 차량입니다.
네. 네. 아, 맞아요.
네, 네,
진짜 저렴한 차량입니다. 특히나 이제 가성비 최강 좋은 모델이 아닐까 싶은데 딱 필요한 옵션으로만 구성되어진 G80 차량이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하, 맞습니다. 지금 Popular 패키지, Popular.
근데 아, 이게 510만 원짜리.
예, 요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제 요즘 나오는 G80, 뭐 GV80은 Popular 패키지라는 옵션이 있어요.
아. <laughs> 맞아요.
이제 이거를 묶어버렸거든요.
아, 맞아요.
예, 이제 그 제네시스에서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뭐 드라이빙 어시스트, 뭐 예, 패키지, 뭐 그 다음에 또 뭐 전자식 계기판, 뭐 예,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옵션이 한 4개, 5개가 묶여 있는데, 저는 그 옵션이 들어간 차는 무조건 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하이테크 패키지, 뭐 2열 컴포트 패키지 1, 뭐 이런 거. 맞아요. 근데 맞아, 이게 없으면, 이 옵션이 없으면 사람들 안 산대요.
예.
이거부터 확인을 한대요.
예, 맞아요. 맞아요. Popular가 무조건 들어간다고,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더 매력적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근데 또 들어갔어요. 추가 옵션이.
아, Signature Design Selection도 들어갔습니다. 예, 요 또 시트가 또 고급스러운 또 하바나 브라운, 예, 일명 하바나 브라운이라고 해서 또 고급스러운 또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는 또 제가 바로 또 설명을 드려야죠.
<laughs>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자, 일단은 저희 그러면은 싹 한번 둘러보면서 <coughs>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이제 PD님이랑 같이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마 가까이서 보시면 G색이라고 바로 보이실 거예요.
네. 아, 예쁘다. 네, 맞아요. 아, 쥐색 한번 저희 구분 한번 할까요?
네, 이거 본네트 한번 전체적으로.
아, 확실히 다가오니까 좀 더 보이는 것 같아요. 그 블랙 컬러는 이름이 비트 블랙인가?
네.
맞죠?
비크 블랙입니다.
비크 블랙.
네.
맞죠? 완전 그냥 약간 제트 블랙 같은 완전 검은색인데 요거는 딱 쥐색 느낌이라 보시면 됩니다.
맞습니다. 네.
컬러가 되게 오묘하고 예쁘네요.
컬러가 이제 아마 제가 알기로 정식 명칭을 제가 한 번 더 확인해 봐야겠지만, 아무튼 그냥 봤을 때는 그 요즘 유행하는 저기 왜 아반떼 CN7에 들어가는 아마존 그레이라는 컬러가 있어요.
고급스럽다. 네. 네.
그거랑 조금 유사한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완전 이제 당연히 차량은 다르기 때문에 완전히 똑같은 컬러를 쓰진 않지만 어쨌든 그 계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네. 그쵸. 아, 그 계열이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앞쪽으로 이거 한번 와서 보시면, 예, 그릴이 이제 큼지막하게, 예, G80의 상징인 이제 그릴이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스마트 크루즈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센서도 위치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뭐 전반적으로 이제 저희가 다 모든 작업까지 끝낸 차량이라서, 예, 깔끔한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지금 뭐 눈에 띄는 게 없어서 좀 빠르게 제가 넘어갈 거고요.
좋습니다.
예, 여기 이제 보시면은 앞쪽에 휠을 한번 보시면은 요게 이제 19인치, 예, 19인치 휠이 지금 적용이 되어 있고, 지금 앞쪽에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tread가 한 60% 정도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에 휠. 네. 네. 네.
예, 그리고 여기 이제 안에 보시면은 제네시스의 4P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네요. 예, 요렇게 브레이크까지 좋은 게 고성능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맞습니다. 타이어 tread도 60% 이상 남았기 때문에 네 짝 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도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데, 만약에 나는 기름도 내 돈으로 넣기 싫다 하시면요, 3시 50분 전까지 전화 주세요.
네,
그냥 전화 남기시고 뽑고 나중에 구매할 때 그냥 주유 상품 가져가시면 돼요.
복주머니. 그렇죠.
끝이죠. 너무 쉽습니다.
복주머니만.
복주머니만 뽑으신 적 있으세요?
네, 뽑았는데 그때 제가 아마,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금손은 아니었어요.
<laughs> 아, 그분이 금손 아니셨어요?
예, 그 고객님이,
네, 그분이 뽑아달라고 뽑잖아요.
아직 없습니다. 항상 예, 생방송이 이제 다들 좀 이제 뭐 업무 보고 이런 시간이라서 그런지, 예,
자, 3시 50분 전까지. <laughs> 그쵸, 시간이 3시다 보니까 근데 제 방으로 보시는 분들이 훨씬 많으시긴 해요, 사실 저희가.
맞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니면 뭐 다음에 뭐 퇴근 방송 좀, 예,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뭐 퇴근 와서 어떻게 뭐 9시, 10시 막 이렇게 해요?
아, 그렇죠. 이제 그 퇴근 시간에 이렇게 가시는 길에 보시라고.
그것도 좋겠다. 그것도 좋아.
근데 이제 또 차 운전하면서 보시면은 또 위험하니까 저희가 그래서 이제 이 시간대로 하고 있는 거죠.
그쵸? 맞아요.
네.
아니, 지금 당도리님께서 질문을 하나 남겨주셨는데, 만약에 G80 기본형이면은 깡통이에요?
네. 아, 아닙니다.
물어보셨어요.
그게 이제 이게 G80이 풀 체인지가 된 모델이잖아요. 이게 RG3라는 모델명을 가지고 있는데 RG3로 변경이 되면서 이제 그냥 다 이름이 똑같아요.
네. 맞아요.
예전에는 뭐 우리가 알다시피 기아 같은 경우에는 뭐 노블레스, 뭐 노블레스 스페셜, 뭐 최고 트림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시그니처, 그래비티 이렇게 쓰고 있고, 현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캘리그래피, 뭐 VIP 이런 이제 명칭을 쓰고 있는데 그걸 없앴습니다.
네.
즉 뭔가 이제 프리미엄 느낌을 내고 싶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특히 이제 외제차, 고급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인디오더 방식으로 차를 주문해서 하거든요.
네. 네.
그런 방식을 좀 채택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그러니까 제네시스는 6천만 원짜리든 9천만 원짜리든 다 기본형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아. 네. 그쵸.
이제 그 중에서 내가 넣고 싶은 옵션만 넣는 거죠.
네. 아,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뭐 제가 설명을 드렸지만 추가 옵션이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한 650만 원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깡통 모델에서 이제 650만 원짜리, 그러니까 510만 원짜리, 예, 파퓰러 패키지랑 그 다음에 150만 원짜리, 예, 그 다음에 시트 옵션이 추가가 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10만 원이랑, 그쵸? 그 다음에 150만 원. 맞아요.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뒤쪽에 한번 넘어가서 볼게요.
볼까요?
네, 뒤쪽에 휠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19인치 휠 들어가 있고, 지금 뒤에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제 타이어 남은 잔존량이 한 60% 정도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깨끗하게. 네. 네.
한번 뒤쪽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맞습니다.
그러면 네, 네,
좋습니다. 저는 중고차 방송을 하면서 사실은 많이 생각을 해봤어요. 사람들이 왜 리본카를 구매를 하실까?
네,
차량은 대부분 스펙이 비슷한 것도 많고 차량이 저렴하면은 그냥 뭐 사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휴대폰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보시는 것도 아닐 테고 그냥 진짜 차량 전문가가 나와서 쭉쭉쭉쭉 말해줘서 구매하시는 것도 절대 아닙니다.
맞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알 수 없는 것까지 저희가 정확하게 다 짚어드리기 때문인데 침수차인지 렌트카인지 1인 신조 차량이었는지 아니면은 내가 뭐 굳이 하나하나 또 따로 알아내야 되는 게 없잖아요.
예, 맞아요. 네, 네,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사실은 이런 차량들도 저희가 오늘 가격도 너무너무 좋고 연식, 주행거리 다 알려드리고 있지만서도 가장 중요한 건 믿을 만한 차량을 갖고 나왔다라는 거.
맞아요. 맞습니다.
그쵸? 깨끗한 이력의 차량을 갖고 나왔다라는 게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이제 고객님들이 좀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을 저희가 이제 고지를 최대한 하고 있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제 뭐 우리 나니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지금 코로나는 이제 이미 거의 뭐 이제 다들 이제 거의 일상처럼 이렇게 하고 있지만은, 예, 저희가 원래 그것 때문에 비대면을 시작했던 건 아니고 그냥 이제 편하잖아요, 솔직하게.
끝물이죠, 네. 맞아요.
예, 라이브 상담 뭐 지금처럼 생방송으로 보시고 이제 그냥 차 상태를 이제 보시고, 예, 영상으로 보시고 괜찮다 하시면은 계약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나는 여기서도 조금 더 상담을 좀 디테일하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또 1대1 라이브 상담을 또 통해서 저희가 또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줍니다, 고객님.
그쵸. 그쵸. 맞아요. 그쵸.
예, 본네트 열어주세요 하면 본네트 열고, 예, 엎드리세요 하면 엎드리고요.
<laughs>
예, 머리, 아, 예, 이렇게 하면 되고, 예, 아무튼 시키는 건 다 합니다.
아, 맞아요.
아바타처럼. 저희가 아바타처럼 다 움직여서 이렇게 다 하기 때문에, 예, 얼마나 편하잖아요.
아바타처럼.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그렇게 해서 저희가 다 계약을 하고 있고 출고까지 하고 있는 거니까 그냥 믿고 연락을 주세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리본카가 아마 저기 네이버에 리본카라고 검색하시면은 방구석 홈쇼핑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저희가 한번 한때 홍보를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뭐 그렇게 편합니다, 진짜 정말.
좋아요. 아. 오. 맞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굳이 계약을 하지 않더라도 그냥 그러면은 본네트 한번 열어봐 주세요 이러면서 전화해가지고 스타벅스 2잔을 받아가셔도 좋다라는 거.
그렇죠. 네. 지금 시청자분들께서 지금 예, 트렁크 한번 열어주세요 하시면 안 되나?
네. 나 트렁크 한번 열어주세요.
예. 트렁크, 아, 알겠습니다. 바로 열겠습니다.
<laughs> 자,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삐리삐리. <laughs> 네.
전동 트렁크 들어가져 있고요.
네.
안쪽부터 시작해서 깔끔하게 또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제 출고 당시에 이제 받았던 사은품이 이제 저기 안에 이제 뭐 삼각대라든지 이런 게 지금 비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뭐 트렁크 보시다시피 너무 넓잖아요.
오. 네.
예, 넓게 잘 이제 그 되어 있다. 디자인 자체도 잘 되어 있고, 그리고 크게 막 사용감도 크게 없습니다. 지금 봤을 때 뭐 스크래치라든지 이렇게 뭐 험하게 썼던 그런 이제 사용 흔적이, 예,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아요. 흔적들. 네.
굉장히 넓습니다. 이거는 정말 직접 보셔야 돼요.
진짜 넓어. 맞아요.
예, 직접 보셔야 넓다라고 이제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트렁크 닫아주세요 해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네. 트렁크 닫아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요렇게, 예, 아바타처럼 할 수 있다.
아, 좋습니다. 자, 저희 뒤쪽으로 넘어가면서 오늘도 지금 몰래 몰래 보고 계신 분들이 14분이 넘어가신데 아마 보시면서도 아, 내가 봐도 이 차량 참 멋있겠다 싶으실 겁니다.
네. 아, 요거를 하바나 브라운. 네, 정식 명칭 하바나 브라운.
하바나와 하바나 시트가
그리고 나니님이 좀 설명해 주시기 전에 제가 한 가지만 그 짚고 넘어갈 게 있어서, 그 자료화면 저희 PD님이 아마 띄워주실 거예요.
네, 네, 좋아요. 네,
예, 자료화면을 하나 띄워주시면은 제가 하나 설명해 드릴 건데, 뒷좌석에 지금 아마 나니님 앞에 바로 모니터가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예, 이제 태블릿 이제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이게 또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그 이제 뭐 와이파이든지 핫스팟으로 이제 연결만 하면은 유튜브도 보실 수가 있고, 심지어 넷플릭스도, 예, 또 최근에 방영됐던 제가 이제 그 영상을 지금 띄워놓고 사진을 찍어 놓은 것도 있는데, 예, 아무튼 또 제 이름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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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네.
지금 영상에 자세히 보시면 <laughs> 제가 직접, 예, 저의 계정으로 실행을 하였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뒤에 앉으시는 분들, 특히 지금 나니님 앉아 계시는 곳이 지금 거기가 이제 그 로얄석이거든요.
아, 진짜요? 맞다. 네. 로얄석이죠.
회장님석.
VIP석이죠.
예, 그래서 VIP석이기 때문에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이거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네, 맞아요.
앞쪽에 아까 방구석 홈쇼핑이라 했는데 이거 방구석 TV 수준 아닙니까?
네.
이 정도면은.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냥 뒷자리에서 편안하게 뭐 여러 가지를 즐겨보실 수가 있으실 테고, 사실 아마 G80 여러분들 더 잘 아실 겁니다.
네.
그래서 아까 기본형을 물어보셨는데 들어갈 수 있는 옵션부터 시작해서 챙겨놓을 건 다 챙겨놨습니다.
맞습니다.
아마 이것도 연식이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용감은 딱히 궁금하진 않으실 거예요. 굉장히 넓게 들어가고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짚어드리는 게 뭐 이쪽 위에 가죽 상태다 뭐다 안쪽이 고급스럽다 이거지만, 저는 오늘 이 하바나 시트가 지금까지 제가 중고차 방송을 하면서 봤던 컬러 중에 가장 고급스러운 컬러가 아닐까 싶어요. 자, 뒤쪽으로 보면서 열선부터 시작해서 다 챙겨놨다는 거 한번 보여봐 주시고요. 아, 오늘 매니저님 여기 앉아보세요.
아, 제가요?
네, 아니 매니저님 앉아보세요.
아, PD님 어디실래요?
아니요, 매니저님 앉아보세요.
아, 제가 앉아야 되나요? 알겠습니다.
자, 매니저님도 이제 로얄석을 한번 즐겨보시면서, 자, 카메라 한번 보시고요.
네, 아.
<laughs> 근데 너무 공손하게 앉아있, 약간 좀 사장님처럼 이렇게 내려드릴게.
로얄이네, 로얄. 네, 아, 네.
예, 내려드릴게.
네, 여기 딱, 예, 있어야 됩니다.
살짝 걸쳐가지고.
이렇게 걸쳐야죠. 아, 가자고.
자, 오늘 가격대가 너무 좋잖아요.
네.
<laughs> 어디 가자고.
네.
<laughs> 자, 가격대가 너무 좋기 때문에 시청자분들 보시면서 오늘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한번 싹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렇죠. G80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뒷좌석도 워낙 넓어서, 예, 뭐 다 아시잖아요.
네.
뭐 이제 이제 회사의 뭐 대표님들, 예, 아니면 정말 가장이지만, 예, 아, 좋은 차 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렇죠. 뭐 회장님분들, 그렇죠. 사회적 위치가 좀 있으신 분들.
맞습니다. 이게 또 뒷좌석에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것도 추가 옵션입니다.
기본이에요.
이게 기본 옵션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요것도 지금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뒤쪽에서 뭐 오디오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조절하실 수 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니님 자리에서 또 아까 제가 이거 뭐 된다고 했죠?
넷플릭스.
넷플릭스랑 또 유튜브, 예, 유튜브까지 가능한데 리쇼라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OTT 다 가능.
예, 연결하면 리쇼라도 보실 수 있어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솔직히 여기서 만약에 이 차량을 사가지고 리쇼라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이 차량으로 너무 만족해서 4, 5년 동안 방구석 홈쇼핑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맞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 차량 그 정도로 만족도가 높은 차량 아닐까 싶고 4,715만 원.
네. 네.
그래도 이 차량 아까 우리 간호 매니저님께서 너무 또 겸손하게 아 그래도 55만 원 할인은 조금 적긴 하지만 그래도 들어갔습니다를 말씀드렸지만 55만 원 할인요.
맞습니다.
지금 이 연식에 이 주행거리에 이 정도 옵션에 이 정도 깨끗한 컨디션에 밖에 나가서 찾으시면요 55만 원 할인 안 해줘요.
그렇죠.
4,715만 원 안 해줘요.
맞아요. 그리고 모든 부대 비용을 따져도 저희가 이제 아까 방송 늘 시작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것들 있잖아요. 예, 최저매도비, 알선수수료 안 받고 이거 다 이제 이것저것 다 따지면 정말 저렴하게 사는 게 맞습니다.
세점매도비에 알선 수수료. 와, 맞아요.
예. 네, 정말.
자, 대리운전하고 가면 잠시 회장님 되겠다고. 그쵸? 저거 TV 순정이에요?
TV, 예, 이거 순정은 아닙니다. 네, 당돌이님 순정은 아니고 이제 전 차주분이 제가 봤을 때 편의상 이제 장착을 하신 것 같아요.
네. 네. 오, 너무 좋다.
예, 근데 이제 구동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려서 제가 이제 당장 해드릴 수는 없는데 제가 또 광고 사진으로 다 촬영을 해놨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자료화면. 좋습니다. 자, 그럼 저 1열 넘어가가지고요.
네, 앞쪽으로. 네,
1열에 G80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컬러가, 브라운 컬러와, 그러니까 진짜 이거는 조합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하바나 시트로다가.
네.
자, G80 1열로 한번 탑승해봅니다.
아, 역시 와, 라이트 세레머니야.
<laughs>
아, 아니 정말 저는 늘 제가 G80을 보면서 느끼는 건데 진짜 이 그 제네시스의 이제 상징이 돼버렸잖아요.
네. 네.
두 줄 램프가. 두 줄 램프가 상징이 돼버렸는데 와, 너무 진짜 디자인이 <laughs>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쵸. 맞아, 맞아.
예. 그래가지고 디자인도 이쁘고 뭐 차도 좋고 뭐 없습니다.
만족스러워요?
예, 뭐 진짜 뭐, 예.
<laughs>
차를 칭찬밖에 안 하지.
근데 남성분들이 이거 다시 아실 거야.
예.
이 마음을.
아, 저거 진짜 참 마음에 드는데 4천만 원대 넘는 걸 지금 고민 고민하다가 가격 때문에 그래도 좀 고민입니다 하시는 분들 일단 전화 주시고요.
맞습니다. 네.
제가 초장기 할부도 가능하고 유예 할부 시스템이 기깔나게 정말 잘 되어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전화로 1대1 상담으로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네, 우선은 보시면은 이거 증강현실로 찍어도 될지 모르겠네요.
네.
네, 요렇게 지금 이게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라고 해서 블랙박스처럼 이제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렇게 길 안내를 해주는 거거든요.
와, 오, 와, 네, 그쵸.
예, 근데 요것도 이제 뭔가 좀 엄청 세련돼 보이지 않나요?
그쵸. 아, 저는 이거 약간 미래시대 같은 그런 느낌인데?
예. 예, 근데 이제 조금 이게 또 불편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뭐 바꾸실 수 있습니다.
우와. 그쵸?
예, 이런 식으로 지도 형태를 바꿔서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어요.
아. <gasps>
예, 앞쪽에 보시면은 네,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이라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으로 장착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계기판도 지금 전자식 계기판이거든요.
HUD. 자, 한번 체크해 드릴까요? 오케이. 와, 좋대요. 맞아요.
네, 그래서 <laughs> 피디님 힘들어 하시는데, 예, 요것도 지금 이제 그 추가 옵션으로 들어간 패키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laughs> 손 잡아주고 있어, 지금. 이래서 추가 옵션 이거를 빠뜨릴 수가 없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장식도 Signature Design Selection 1이 들어갔기 때문에 요 이제, 예, 이게 무슨 그 X 매트릭 무슨 패턴이라고 얘기를 하던데, 현대에서 아무튼 그 마감재도 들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개인적으로 좀 스포티해 보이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와. 그러니까. 그렇죠. 맞아요. 150만 원짜리. 네. 와, 좋아요. 그쵸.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공조장치도 다 이제 터치로 고급 차량답게, 예, 다 터치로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 터치로 되어져 있습니다. 아, 진짜 참 돈이 좋다 이런 거 <laughs> 보면은 참 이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네,
거기다가 스마트 키에다가 이렇게 또 카드키까지 들어가져 있다라는 거 확인 가능하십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키에 대해서 좀 설명하자면 여기 또 보시면은 화살표가 있습니다.
보여주세요.
여기. 예.
아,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중요하죠. 네, 좀 살짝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예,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화살표가 있어요.
없어서 못 쓰는 거지. 앞뒤로
예, 요것도 지금 그 Popular 패키지가 들어가서 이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겁니다.
포함. 네.
예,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 차량을 참 그러게요. 오늘은 정말 저희가 두 대의 차량을 아직 한 대는 안 보여드렸지만 이 두 대의 차량도 진짜 많은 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시겠다 이 생각을 하셨는데 카드키는 없나?
맞습니다. 카드키, 예, 예, 있습니다.
카드키 여기 있어요. <laughs> 카드키 있습니다.
네.
자, 일단 이 차량이 내려가지고 저희 마지막 차량이 남긴 했거든요.
아이고.
빠르게 마지막 차량 또 달려보면서, 아, 오늘 G80도 제가 아까 티볼리 에어를 바팔차라고 말씀드렸을 때 간호 매니저님이 갸우뚱하셨단 말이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아, 어떤 바팔차를 뽑아주실지 굉장히 기대가 되네.
마지막 차를 제가 소개하면서 예.